야, 이거 이다.
오.
제 친구가 네. 엄청나게 뭐라고 한 거예요. 분위기도 엄청 안 좋아지고 또 생각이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해.
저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 네, 트마이 이사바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어떻게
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인사해요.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잘, 아, 그럼요. 잘 지내셨나요?
아, 아,
어, 그럼요.
역시 저희 Power of Power E.
네.
아, 이 모임이죠, 저희 또.
아, 엠비티아이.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보니까 셋 다 이더라고요.
저도, 네, 저도 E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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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외향적이니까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도 또 이렇게 얘기가 잘 통하네요.
어, 네.
까요?
네.
오늘 우리 또 E들이 모이셨는데, 우리 E들끼리 텐션에 맞는 와인 한번 처방을 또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아니, 근데 두 분 어떤 이야기 중이셨어요?
네.
제 친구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열 번째 이제 시험에 떨어졌거든요.
네네. 아,
막 위로를 해줬는데 친구의 어떤 반응 때문에 굉장히 싸해졌어요.
왜, 왜, 왜? 근데 저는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왜냐면은 혼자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사람들이 또 있잖아요.
네.
맞아요. 엠비티아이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E들이잖아요.
네.
만나서 같이 스트레스 받으면 같이 이야기하면 에너지가 차오르는데 I라면 그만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에너지 충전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무조건.
그
거죠.
그치.
친구는 아주 강력한 아이예요. 각자 엠비티아이를 좀 공개해 볼까요?
저 주치의는 이에스티제이.
네.
그러면은 에트제.
음. 아니, 이에스티제이라고요?
네.
아니, 이걸 줄여서 잘 모르시는구나.
<laughs> 그럼 상담 좀 할게요.
네.
요즘
이게 S가 A잖아, 에.
에스티제이.
아파트 이름 같아요. <laughs> 에스트제 십삼 단지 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일 씨는?
저는 이엔에프제이거든요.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아,
어, 저는
네.
네.
에프제예요, 에프제.
그럼 오늘은 주치의로서 엠비티아이에 따른 와인을 한번 제가 처방을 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겠네요.
어, 궁금하다.
오, 그 또 엠비티아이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다르니까 와인의 맛도 이제 호불호가 나뉘겠네요.
아, 그렇죠. 어, 그렇죠. 친구분이 아이로서 상처를 받으셨죠.
음.
아, 막 큰 상처를 받았죠.
네, 그분을 위한 제가 처방을 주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후.
어, 네.
뭔가 잉크로 진짜 이렇게 쓴 듯한.
색이네요.
어, 맞습니다.
네.
잉크입니다. 잉크.
네. 네.
호주의 바로사 지역에서 만드는 와인인데 잉크같이 진하다고 해서 이 와인 이름이 바로사 잉크입니다.
와, 색도 되게 좀 진한 것 같아요.
오, 그치? 색이 좀 진한 색이네.
어, 냄새도 되게 좋다.
네, 한번 이렇게 비춰보시고 진짜 진하죠?
네, 근데 진짜 진하긴 하다.
와, 그래서 잉크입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어, 생각보다 되게 산도가 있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아.
음.
탄닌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는 거죠?
탄닌도 느껴집니다.
네네. 저 어제도 한번 배웠죠.
네, 네.
상큼한 맛이 진짜 좀 주된 맛인 것 같고,
음, 음, 음,
네.
그러면서 포도의 향은 또 포도의 향대로 다 느껴지면서 아이들의 그런 어떤 내재되어 있는 감성을 좀
음.
네.
건드릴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맡으니까 약간 향이나 맛에서 좀 민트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어느 정도 좀 치아 건강에 좋을 것 같은 느낌?
<laughs> 뭔가 초콜릿 향도 좀 나는, 나고 어떤 커피 콩 향도 좀 나면서 그 안에 약간 그런 민트 향 냄새가 배어있는 듯한
맞습니다.
그죠, 그죠.
느낌.
커피.
왜?
약간 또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아니야. 근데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반민초예요. 그런데도 이 딱 좋아요.
그리고 이 와인은 굉장히 천천히 천천히 열리는 와인입니다. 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맛이 서서히 서서히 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 원샷이 아니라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앉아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아이를 위한 와인.
음.
제가 사실은 이 와인을 가지고요, 여덟 시간 동안을 제가 열어놓고 마셔봤어요.
네.
여덟 시간을요?
여덟 시간 동안 괜찮았어요. 그만큼 천천히 천천히 변하는 와인입니다.
아.
혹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진다거나 그러진 않나요, 맛이?
저는 더 좋아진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헉!
그럼 약간 그 공기와 만나면서 어떤 더 좋아지는.
그렇습니다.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한 친구.
공기와 그리고 오늘 우리 두 분을 위해서 한 시간 전에 먼저 얘를 따로 따라 놓은 게 있습니다.
어, 아, 너무 감동이야.
오, 아, 똑같은 와인인데 한 시간 전에 따라 놓은.
똑같은 와인인데 한 시간 전에 따라 놨습니다.
어, 맛이 궁금해요. 과연 어떻게 좀 변했을지.
오, 진짜 궁금하네요.
네, 요게 한 시간 이십 분 전에 제가 미리
네. 네.
어.
따라 놓은 와인. 구조감이 올라온 게 느껴질 거예요.
보통 사람을 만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비례해서 친해지잖아요.
진, 그치, 그치.
그런 것처럼 아까는 그냥 혀 끝에만 살짝 닿았던 그런 맛들이 혀 전체를 감싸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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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척수에 닿았어요, 지금.
<laughs> 뭔가 진짜 더 풍부해진 맛인 것 같아.
코까지.
뭔가
어.
네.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일단은 이 와인의 특성 자체가 천천히 변하는 와인이다 보니까
네.
음, 음.
이번에 또 시험에 낙방을 한 제 친구가 이제 앞으로 또 공부를 많이 할 거 아닙니까?
아, 네. 음.
그쵸, 그쵸.
그때마다 옆에다 두고 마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E의 술,
네.
아.
파티의 술. E가 가장 에너지의 충전을 받는 곳은 파티 장소입니다.
그렇죠.
우!
아, 술은, 술은 파티죠.
가봅시다!
아, 가자!
으아!
먹고 죽어!
파티의 술, 샴페인입니다.
와, 샴페인.
아!
와인에는 종류를 여러 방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을 또 하나의 부류로 나누기도 하는데요.
음. 레드 와인. 아, 맞네, 맞네. 그러면은 스파클링 와인이 샴페인인 거예요?
네. 네. 샴페인은요, 스파클링 와인의 여러 종류에서 하나입니다.
아, 이렇게 나눠져 있는 파생된
아.
네네네.
거구나.
샴페인이 사실은 놀랍게도 지역 이름입니까? 네.
와, 진짜 처음 알았어요.
이걸 쉽게 말하면 쌍파뉴 지방에서 기른 포도로 만든 스파클링 와인을 샴페인이라고 합니다.
어.
이 예술을 한번 즐겨보시죠. 자,
와.
야, 이거, 이거 E예요!
아, 이다! 와!
자, 이렇게 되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이거 E네요?
아.
아,
<laughs> 그리고 우리가 샴페인은 빵빵 터트리는 거라고 알고 있지만,
그쵸, 그쵸.
전 그래서 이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
샴페인 터트려야죠.
네,
어.
네.
의도했다고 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아, 근데 순간적으로 너무 신났었어요. 우와, 이건 뭐예요? 우와, 이건 뭐예요? 이게 원래 손가락 넣는 곳이에요?
뭐, 뭐 있나요?
진짜로?
맞아요. 네.
아,
보통 샴페인 이렇게 두 번 나눠서 보통 많이 따르고요.
아.
그렇죠. 이를 위한 술.
이거는 좀 약간 일을 위한 술이니까 좀 신나게 건배할까요?
어, 네, 감사합니다.
짠! 예! 오늘 가자!
그리고 이 샴페인을, 샴페인을, <laughs> 샴페인의 매력은 이렇게 들어보면 거품이
네.
뽕뽕뽕 올라오네요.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오죠. 오, 너무 예쁘게 올라오네요.
너무 예쁘다.
여기 한 줄로 쫙 올라오는 이, 이게 샴페인.
그니까요. 어. 음!
음, 아, 카를 해버렸네요. 저도 모르게.
와.
바삭바삭하죠.
저는 이걸 바삭바삭하다고 표현해요.
어, 저는 몰랐는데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걸로 어떻게 혼자 마셔. 그렇지 않아요?
야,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그렇죠. 이에스 파티.
우!
오!
이건 진짜 파티네요, 진짜.
그 진짜 파티야.
이거는 이제 저만의 어떤 표현법인데,
네네. 네.
짱쳐요 같아요, 짱쳐요.
<laughs> 저는 가끔 비싼 생수를 사 마실 때가 있어요. 편의점에 뭐 미네랄의 그런 맛이 조금
아.
오, 맞습니다.
느껴지는 그런 느낌?
네, 미네랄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이건 진짜 들어가자마자 입안에서 파티예요.
이 샴페인은 이의 술이기도 하면서 어떤 맛과 향 그리고 촉각까지 자극하기 때문에 S의 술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맛이 참
감각적인.
네.
감각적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들은 말 중에 제일 좋았던 게 맛이 바삭바삭하다. 이, 네, 그런 느낌이 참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바삭바삭하죠. 네. 네. 숨이 빨리 오르죠.
어디 갔죠?
일단 오늘 엠비티아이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네.
네네네.
제가 몇 가지 좀 조사를 해봤거든요.
네.
가장 싫어하는 상황은 과연 어떤 상황일까? 본인이 가장 싫다고 느끼는 게
일 번이요.
신기하다.
네.
에트제는 너무 싫대 이게. 어, 왜 그런 상황이?
그러니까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강요당하는 것 자체가 정말 참을 수가 없는 사회생활 좀 어렵죠.
음.
저는 이 번이 제일 싫어요. 내 의도와 다르게 나를 판단하면 난 그것만큼 또 서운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본인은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번째 그게 제일
네네.
네.
싫었는데, 제가 이제 어떤 사람한테 얘기를 해서 그 사람이 나락으로 갔을 때 너무 가슴이 찢어지지만은 그냥 제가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끼치는 게 너무 무서워.
네.
N이라고 했잖아요, N.
네.
제 친구 중에도 주변에도 N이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밸런스 게임으로
하, N들이 좀 보면 좀 뜬구름 잡는 이야기들 너무 많이 하죠.
어.
네.
제가 진짜 그 친구들한테 들었던 것 중에 남자친구가 생겼어. 만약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음, 네.
예, 어, 키가.
키가 삼십 센티미터 여친, 삼십 미터 여친. <laughs> 골라볼까?
야. 근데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생각을 하신다는 것 자체가 아예 극도로 S는 아닌 거죠.
네, 네. 음.
S는 생각하기도 싫어하잖아요, 이런 거를.
아니죠. 저딴 식으로 왜 할까라고 생각하죠.
아, 그런, 그런 생각을.
<laughs>
아.
빨리 골라보세요.
삼십 센티미터, 삼십.
<laughs>
저는 삼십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아, 너 이런 얘기를 내가 왜 하는 거지? N님을 위해서 빨리 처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급합니다.
처방, 네, 처방이 필요합니다.
빨리 처방을 해서 켜드려야지 될 것 같다는
네. <laughs>
네.
생각이 드네요.
네.
근데 뭔가 이 그림이 진짜 N가, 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여기 N이라고 써있는데요? 뭐야?
맞습니다.
아! 원자력에.
아톰이 뭔가요? 어, 원자입니다.
그쵸, 그쵸.
이 와인을 만드신 분이 뭐라고 이 와인을 설명하셨냐면,
네.
근데 확실히 그분도 N이신 것 같아요.
이 언어들은 S가 쓸 수 없는 단어들이에요.
그쵸.
N을 위한 와인, 화이트, 네, 아톰 샤르도네입니다.
아. 이것도 N을 위한.
음흠.
근데 되게 독특하다.
되게 짠맛이 많이 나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 상큼한 향과 뭔가 우유스러운 향과 오크 향인데 그걸 싹 걷어나고 나면 짠맛이 밑에 깔렸습니다. 단맛과 짠맛이.
오.
목구멍, 콧구멍 요 뒤쪽에서도 무슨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어떤 사람은 이걸 유칼립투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N이라고 쓰여있는 레드로 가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잉크보다는 조금은 더 색깔이 묽다. 잉크는 진짜 예,
음.
그렇죠. 네.
엄청 어두웠거든요.
진했었네요. 음.
이거보다 조금 더 무겁다 그래야 돼. 네.
산도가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요?
산도도 꽤 느껴지고요.
음.
이 와인에는 굉장히 미국스러운 그런 캐릭터가 들어가 있죠.
어.
통나무의 향이 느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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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의도가 담겨져 있는.
네.
나요,
네.
음.
입안에서 나요.
코르크의 향도 조금 나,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여기 코르크가, 코르크가 여기 있고.
아, 코-, 아, 코르크가 있네요? 아, 여기 사장님 어떻게 된 거죠?
죄송합니다.
저는 아까 그 이야기를 듣고 이걸 마시니까 어떤 정서적인 교감을 하는 것 같은 느낌?
다 왔나요? 다 왔나요?
음흠.
다 왔어요. 이 어떤 무아의 세계에서 만났어요, 지금.
음흠. 시간이 지나면 사실 이 두 와인 다 밸런스가 맞아지는 시점이 옵니다. 처음보다 산미가 덜 튈 거예요. 드셔보세요.
어, 네.
음.
어?
따라놓고 나니까 향, 예.
진짜 있네? 되게 달콤하면서 뭔가 그 크리미한 그런 냄새가 진짜 나, 진짜.
맞아요.
저는
네네.
뭔가 코코넛 뭔가 그런 고소한 맛도 좀 나는 것
아,
어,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캘리포니아 샤르도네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그 캐릭터가 강한 와인이고요.
근데 확실히 이제 이걸 N한테 주면 좋을 것 같은 게 N인 친구들 몇 명이서 이 와인을 주고 이제 이 와인의 어떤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밤새도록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와인으로 또 관련된 이제 밸런스 게임 만들어가지고 질문하고.
음. 어, 그쵸. 이 와인 평생 먹기 대 이 와인에 코르크 띄워서 먹기. <laughs> 근데 엠비티아이 얘기는 진짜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
아우, 진짜 밤샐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하지만 우리는 전 J잖아요.
네.
이제는 정리해야 될 시간.
저희 다 J입니다.
아.
네, 다음 달에 다시 만납시다.
어, 그 시간에 한번 정해볼까요?
확실히 저희가 셋 다 J니까
네.
음?
뭔가 즉흥적인 만남보다 이렇게 정해서 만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예.
건배와 함께 오늘 잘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네. 네.
네.
네.
네.